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네, 제가 도착한 이곳은 영덕의 도천리 도천숲이라는 곳입니다. 어, 천연기념물 제오백십사 호로 이렇게 안내판에 써져 있는데요. 아, 이곳에 오니까 아, 정말 많은 수, 어, 나무들이 보입니다. 이곳에서 제가 잠깐, 어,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보니까, 어, 많은 나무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특히나 또 뭐 회화나무, 느티나무, 나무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또 살펴보기 좋다고 하고요. 많은 나무들이 이곳에 식재되어 있어서 네, 들어오니까, 어, 정말 산림욕 하는 것처럼 <laughs> 네, 나무 냄새가 납니다. 특히나, 어, 나무가 많다면 또 새들도 많겠죠. 네, 새소리도 이곳에서 짹짹짹짹 소리가 납니다. 특히나 이곳이 숲이고 또, 어, 옛날 그런, 어, 사당도 있습니다. 네, 뭐 정월 대보름에 마을 청년들이 함께하는, 어, 제사를 지내는 그런 곳이 저 앞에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곳이 이쪽 마을에 있어서 큰 역할을 했던 그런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뭐 동주시는 무엇인 제당이라고 하네요. 출입 금지입니다. 아, 그래서 이곳을 좀 살펴보면 팽나무도 있고요. 네, 느티나무도 있고 회화나무도 있고 여러가지 나무들이 이곳에 숲을 이루고 생태계를 유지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특히나 또 시원하죠. 그늘이다 보니까 지금 여름에 삼십 도가 넘는 뜨거운 햇살 가운데 아, 정말 시원, 시원합니다. 예, 어떤 중심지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천연기념물로서, 어, 관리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영덕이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또 산이 있죠. 네, 그런 자연적인 특징 덕분에 이런 곳이 조-, 조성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영덕에 오시면 바다 해수욕장도 좋지만 이런 숲에 있다는 거 여러분도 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렸으니까요. 한번 오셔서 <laughs> 네, 나무 공부도 해보시고 한번 사진도 찍어보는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네, 다음번에도 영덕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